보시다시피 지금 수리산이 딱 보이는
아,
건물이 앞에 딱 있어봐요. 숨 막히잖아요.
어쩔 수 없죠.
집프로티비의 옆으로입니다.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오늘 제가 나온 현장은 안양시 만안구 안양동의 명학역 일 호선 도보 오백 미터 거리에 있는 신축 현장이고요.
오, 초역세권이네요.
어, 너무 가깝죠. 오백 미터 뛰면 일, 이 분?
그러네요.
우사인 볼트면 모르겠는데 한 이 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한계동이고요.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십삼 층까지 총 사십팔 세대 자주식 주차가 백 퍼센트인 신축 현장에 와 있습니다.
어.
주변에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에 학교 있죠, 병원 있죠, 우체국, 경찰서, 소방서, 세무서, 재래시장, 이마트까지 너무 잘 돼 있는 인프라의 신축 현장 지금 보러 가실게요.
오.
전실입니다. 전실 신발장 띄움 시공 돼 있고요. 일괄소등 버튼 있고 단차 시공 돼 있습니다.
네.
단차 시공이 되어 있어서 외부에 안 좋은 먼지라든지 쾌적한 환경, 그리고 삼 단 중문으로 보온 효과를 한 번 더 낼 수 있습니다. 네, 아주 좋죠.
네.
자, 이쪽으로 계속 들어와서 보실게요. 자, 따라오시면 메인 욕실이고요. 밝은 톤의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흰색 도기들하고도 잘 어울리고, 그리고 세면대 같은 경우는 벽걸이 시공으로 되어 있어서 하부에 물때가 끼거나 물이 고이는 것을 방지시킬 수 있는 시공이 되어 있고, 어우, 젠스타일 선반, 수납장, 이 정도면 일 인 샤워 충분히 가능한 공간이고, 어, 누구랑 같이 하시게요?
그러네요. 네. 음. 어, 청소하기가 좋구나, 그러면. 어. 이 인도 하겠어요. 아, 우리 강아지들도 있고, 애기 씻길 수도 있잖아요.
맞아요. 오해하지 마세요.
음?
아이들 씻기기 너무 좋죠?
네.
메인 욕실 여기까지 보실게요.
네.
다음 옆으로 가실게요. 메인 욕실에서 나와서 다음 편의상 삼 번 방 갈게요.
네.
삼 번 방 가보시면 지금 이렇게 채광이 좋아요.
어.
이게 정확하게는 남서향 방향인데 뭐 이 정도면 남향이라고 봐도 무색할 정도로 채광이 지금 방 안에까지 지금 채광이 들어와 있고요.
네. 네.
삼 번 방의 크기 이천구백삼십칠에 이천사백이십칠 나오고요. 이 정도면 침대 충분히 놓죠.
그럼요.
책상도 놓거나 아니면 방에서 뭐 여자분들 같은 경우 화장대 놓으셔도 되고요.
그렇죠.
또 채광이 좋기 때문에 불이 켜 있지만 굳이 낮에는 불을 안 켜도 될 정도로 뭐 전기 소요, 효율적으로 이렇게 전기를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맞아요.
그리고 각 방에 온도 컨트롤러가 따로 있어 갖고 뭐 개별적으로 온도, 나는 추운 거 싫어 그럼 이 방만 따뜻하게 할 수 있고, 더운 게 싫어 이 방만 좀 온도를 끄면 되죠.
네. 어. 네. 그렇죠.
이 방의 활용도는 뭐 멀티방도 되고 자녀방도 되고 개인 뭐 이쪽에 열자 정도 가까이 되기 때문에 옷걸이를 넣어서 드레스방으로도 충분히 활용 가능한 삼 번 방입니다.
네. 어, 그렇죠, 그렇죠.
네, 다음 방으로 또 옆으로 가보겠습니다.
그럼 옆으로 와보세요.
네.
네, 옆으로.
<laughs> 자, 나오자마자 보이시는 것 이쪽 주방이고요.
네. 아.
조리대가 따로 필요 없어요. 식탁도 따로 필요 없을 정도로 뭐 식사도 가능하시고 취사도 가능하시고, 이쪽에 싱크볼 되어 있고요.
네. 그렇죠. 네.
또 우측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전기레인지 자리 있고요. 당연히 상부에 후드 되어 있습니다.
아, 당연하죠, 당연하죠.
어, 공간 충분히 넓고요. 그래서 조리하다가 두 명이 만약에 조리를 하신다 해도 동선이 겹치지 않는, 이 요리해 보신 분들은 알아요.
오. 네. 어, 그렇죠. 네.
부딪히면은 안전사고 너무 위험하거든요. 뜨거운 거, 칼, 이 동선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아, 아. 그렇죠.
자, 여기서 옆으로 또 보시면, 자, 네, 지금 이렇게 디피가 되어 있는데 뭐 냉장고, 김치 냉장고 충분히 공간 넓어서 뭐 원하는 위치로 배치하셔서 쓰시면 되고요.
냉장고 자리가 쭈루룩 있네요. 네. 그렇죠. 네.
자, 주방을 또 건너서 가보면 방이 이 번 방이 나옵니다.
어, 네.
자, 이 번 방 쭉쭉 들어가 볼게요. 자, 이 번 방의 크기는요, 이천오백십에 삼천오백십이 나옵니다.
어, 크다.
아, 여기도 충분히 열자가 넘게 나오는 공간이라 아까 삼 번 방처럼 침대 넣어도 되고, 전기 코드 보이시죠?
네. 네. 보이죠?
이쪽 양쪽으로 있기 때문에 어느 쪽이든 내가 화장대든 책상이든 놓고 쓰셔도 되고, 이 번 방 역시 큰 창문으로 개방감을 극대화시켰어요.
네. 아, 근데 이거는 큰 창문이 아니라 정말 큰 창문이네요.
<laughs> 네, 전신 제가 서도 저보다 훨씬 높은 창문이죠.
네. 그러니까요.
자, 이 번 방은 다용도실이랑 또 연결이 되는데요.
네.
다용도실 문이 여긴 특이하게 투명이에요.
오.
그러면 다용도실 문을 제가 열어볼게요.
네.
워시타워 나중에 이렇게 디피 하시라고 참고용으로 이렇게 전시를 해놨고요.
어. 네.
그 보일러실 또 옆으로 보시면 창이 또 크게 나와 있어요.
네. 오, 개방감.
맞습니다. 개방감과 더불어 통풍이 잘 되게, 물 쓰는 데는 건조가 또 생명이잖아요.
네. 어.
네, 기본으로 탄성 코팅까지 잘 마무리되어 있는데 문까지
그렇죠. 네. 아.
자, 깔끔하게 되어 있고, 네, 이 집의 장점이 뭐예요?
진짜 시원시원한 집이네요. 참.
채광과 통창들.
어, 맞아요.
자, 일 번 방 바로 안방인데 안방 한번 가서 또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우와, 안방도 통창이네요.
아, 안방 채광 보이시나요?
이야, 기가 막힌다.
자, 안방의 크기도 그럼 제가 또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안방의 크기는 삼천이백삼십팔에 삼천백칠십팔이 나옵니다.
우와, 뭐 열자가 넘네요, 역시.
이 방 역시 열자가 넘어요.
그렇죠.
그럼 침대 방향 어느 쪽이든 상관이 없는 거의 정사각형에 가까운 크기고요.
그렇죠.
보시다시피 지금 수리산이 딱 보이는
아,
건물이 앞에 딱 있어봐요. 숨 막히잖아요.
어쩔 수 없죠.
안방에 당연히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어, 그렇죠.
자, 안방 화장실 한번 보러 가실게요.
네, 안방에도 욕실이 있는 거죠.
어, 밝은 톤 똑같이 메인 욕실이랑 똑같고요. 일 인 샤워 충분히 가능하시고, 안방의 수전도 세면대 지금 띄움 시공 되어 있어서 보다 공간 넓고 쾌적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네.
뭐 수납 공간 젠식으로 지금 되어 있는 선반, 뭐 혼자 용변 다 보고 샤워하고 충분한 공간 나옵니다.
그렇죠. 어, 네. 그럼요. 근데 안방 욕실이 작지가 않아서 그게 더 좋네요.
안방 크기가 열자가 넘다 보니까 이 공간에 걸맞는 화장실을 만들어 주셨어요.
네. 아, 그렇죠.
네. 거실에 지금 제가 나왔고요.
네.
거실 사이즈가 삼천사백이 나와요. 당연히 있을 거 지금 시스템 에어컨이랑 전열교환기까지 다 있고요.
네.
대형 티비 놓는데 크게 무리수가 없을 것 같아요.
아, 그럼요. 삼 미터 넘어가면 무리수가 거의 없어요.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네.
명학역의 역세권이고요.
네.
뷰 수리산이 보이는 숲세권의 역세권을 다 갖췄는데 학세권도 가능합니다.
어. 네. 네.
학세권 칠백 미터고요.
어.
마트, 병원, 우체국, 세무서 전부 일 킬로미터 이내로 가능한 우리 집.
네.
관심 계신 분들은 바로 빨리 연락 주실게요.
근데 분양가가 대충 어느 정도인지는 알아야 연락을 하든지 말든지.
분양가가 중요하겠죠?
네.
분양가 사억 초반에서 사억 후반이고요.
네.
실입주금은 육천만 원이 필요합니다.
오.
이런 역세권에 산이 보이는 우리 집, 지금 당장 전화 주세요.
네. 아, 네. 띠링띠링.
띵띠링.
네. 약간 그 느낌이었어요.
네. 지금까지 집프로티비의 옆프로였고요. 다음 영상을 위해서 저는 또 옆으로 <laughs> 옆으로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